안녕, 다소르예요. 택배가 하나 왔는데 일단 다마고치도 있고 제가 이번에 저번에 이브 굿즈 영상으로 보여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해 이브 굿즈 추가로 또 주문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이번에 구매한 거는 이렇게 다마고치 2개랑 이브 굿즈 2개입니다. 먼저 이브 굿즈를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추가로 구매한 이브 굿즈는 이브 스탬프랑 카드 지갑 이렇게 2개를 구했습니다. 이번에 최근에 그 야후 옥션에서 이브 피규어가 떴었는데 그거를 입찰해볼 겸 다른 것도 입찰 다 같이 해봤는데 역시나 피규어는 너무 경쟁이 많아가지고 실패했고 그나마 건진 게 이 두 가지예요. 이브 피규어 너무 어려워요. 이브 피규어. 일단 이브 카드 지갑이고 이렇게 펼쳐져 있지만 반으로 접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사용하는 건데 이 안에는 카드가 3가지가 있습니다. 그 3가지는 아시다시피 요 주인공들 요 3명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브랑 메리랑 게리 이렇게 3명이 들어있습니다. 진짜 아까워서 못 쓸 것 같네요. 이렇게 접지도 못하겠어. 접고 보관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편채로 소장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고요. 이브 스탬프입니다. 종류는 3가지가 있고 이렇게 A는 요 파란 인형의 모습이고 B는 장미, 그리고 요 C는 알파벳 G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브가 부모님이랑 갔던 미술관이 게르테나 전이었잖아요. 게르테나 전 미술관인데 그 게르테나의 G, 그걸 뜻하는 스탬프예요. 이렇게 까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땅한 인주가 없어가지고 지금 찍어볼 수가 없는데 다음에 하나 사가지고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괜찮은 컬렉션이 하나 추가됐네요. 이렇게 이브 굿즈는 이렇게 이쪽에 귀엽게 파란 인형이 <laughs> 이 파란 인형은 진짜 이브의 마스코트 같아요. 이렇게 이브 굿즈는 두 가지를 구매했고, 다마고치는 먼저 첫 번째는 포켓 비스켓이에요. 요 과자 모양, 약간 크라운 산도를 연상시키는 그런 과자 모양 다마고치인데, 다마고치가 예전에 이제 어릴 때 많이 보던 다마고치죠. 요게 이 가운데가 지금 요거는 딸기 크림처럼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거랑 지금 이거 제가 구매한 것처럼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핑크색, 가운데가 핑크색인 게 예뻐서 핑크색 포켓 비스켓을 먼저 구매했습니다. 포켓 비스켓은 일단 가수를 키우는 거예요. 이 그룹 가수를 키우는 것인데, 이렇게 돌봐주고 밥도 주고 하면서, 네, 돌봐주고 밥도 주고 하면서 이제 TV에 출연도 하고 이제 공연도 하고 하면서 아이돌 케어를 해주는 그런 다마고치예요. 어릴 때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문구점에서 팔았던 게 이제 헬로 마미도 있고 러브츄도 있고 그랬는데, 그 중에 요 포켓 비스켓도 해당이 됐었던 다마고치예요. 상태 좋은 게 뽑혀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네요. <laughs> 이렇게. 노래 연습하는 것도 있네요. 응? 이거 게임이구나. 이 지겨운 좌우 게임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이 스태미너 버튼이 되게 어렵게 되어 있네요. 거꾸로 되어 있어.
이게 멤버별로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거 어쨌든 간단하게 작동 확인을 했는데 귀엽네요. 다음에 흰색 포켓 비스켓도 한번 구매를 해봐서 이 둘의 차이점이 뭔지 한번 알아보고 싶네요. 어차피 비싸지가 않으니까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구매한 다마고치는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아니, 다마고치 뮤직 피버라는 건데, 이제 이게 약간 그냥 겉모습을 보면은 옛날에 들고 다니던 MP3랑 비슷하잖아요. 그걸 기반으로 한 다마고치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쪽에 이제 MP3 파일을 넣어서 그 노래를 재생시키면 그 재생시킨 노래의 리듬에 따라서 이제 화면으로 다마고치들이랑 같이 노는 설명을 봤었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도 좀 이렇게 이게 다마고치 라인이긴 한데 좀 인지도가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닌데 한번 보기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 저도 이번 기회에 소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어폰이 들어있고요. 이어폰 아무래도 90년대에 나왔던 거다 보니까 이어폰 생김새가 아주 그 옛날에 나왔던 그런 이어폰, 약간 옛날에는 이어폰이 귀에 꽂고 있어도 옆 사람이 노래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질이 안 좋았잖아요. 아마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 손에 좀 이렇게 기분 좋게 묵직하게 집혀지는 그런 크기네요. 그리고 약간 이제 MP3처럼 재생이나 이씨 버튼이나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볼륨 버튼도 있네요. 메뉴도 볼 수 있고. 건전지는 이렇게 사도 사도 자꾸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 같죠? 제가 보관을 못해서인가? 이렇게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하냐. 이게 뭐지?
아, 우와. 지금 이어폰으로 소리가 들려요. 이거를 <laughs> 영상으로 소리를 들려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 근데 지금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노래가 없어서인지 노래를 넣어봐야 되려나 봐요. 어쨌든 이렇습니다. 지금 노래가 없어서 MP3 파일이 없어서인지 이게 뭐가 안 되나 봐요. 아직 조작법을 몰라서 대충 이렇다라는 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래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캐릭터들이 무대에서 연주를 한다던가 춤을 춘다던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그다지 별거 없는 간단한 하울 영상이었습니다. 안녕.